알았어. 하나만 끌 거야, 하나만.
저 블랙보드 바꾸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자, 자. 어, 조용히 하고. 준영이 계속 그러면 여기다가 지금 녹화시켜버린다, 준영이 오늘 썰. <laughs> 어, 평, 어, 평생, 어, 없어지지 않아, 이거.
이미 된 거 아니에요?
어?
네.
<laughs> 어, 그 썰 사이버 공간에 남고 싶어?
아니요.
어? <laughs> 자, 육 번 보자, 얘들아. <clears throat> 다음 일 차 방정식 중 해가 가장 큰 거 물어보고 있지? 그럼 해를 다 구해야겠지, 하나씩.
네.
자, 일 번부터 보자. 일 번 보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육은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이십육인데, 자, 우리 어떻게 풀어? 우리 방정식?
이항.
이항.
이항을 하지. 이항. 뭘 이항해야 돼?
우왕상.
숫자요.
숫자 마, 플러스 육 얘를 어디로?
오른쪽.
우변으로 이항하면은 어떻게 돼?
우와. 아니, 뭐 이양이.
마이너스
이항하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이 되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는
좌변.
오른쪽.
좌변으로 어, 플러스
아니, 왼쪽.
플러스 오 엑스.
오 엑스가 되지. 그럼 좌변 계산하면 어떻게 돼?
어디 보자.
좌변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엑스 하면 얼마?
사, 사 엑스.
사 엑스 돼? 괜찮아?
네.
어, 우변은 뭐야, 괜찮아?
네?
은, 우변, 우변
우변이요? 오, 이십.
이십이지. 그렇지. 그 다음에 양변 뭐 해줘야 돼, 얘들아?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을 양변에 곱해줘야겠지? 그치? 사분의 일을 곱해줘. 자, 그러면 x는 얼마?
오.
오라는 값이 나오지? 그치? 여기 일단 x는 오네. 자, 여기다 적어놓자. 자, 그 다음에 이 번 풉시다. 이 번. 자, 이 번 풀면은 영 점 삼 엑스 플러스 영 점 영영오, 영 점 삼 엑스 플러스 영 점 영영오가 영 점 영오네. 영 점 영오가 영 점 육오다. 자, 얘들아, 얘는 뭐부터 해야 될까?
분수로 바꾸래.
십
곱해요.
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분수로 바꿔도 되지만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소수잖아 지금.
곱하기 이십, 십, 백 곱해요.
그치? 뭐 곱하면 좋을까 양변에?
백.
백.
백 곱해주면은 전부 다 정수로 변하겠지?
백.
네.
그지? 자, 좌변에 곱할 때 여기다가만, 얘에다가만 이렇게 백 곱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고 어떻게 해줘야 돼?
전체.
전체적으로 곱해줘야 되지?
네.
그지? 이렇게 괄호 잘 쳐주고 곱하기 백을 양변에 해주면, 자, 현승이 좌변 어떻게 돼?
네. 그러면 삼십 엑스 플러스 오.
삼십 엑스 플러스 오는 우변 어떻게 돼, 준영이?
우변이요?
음.
육십오.
육십오. 그렇지. 그 다음에 플러스 오를 이항시켜주면은 마이너스 오가 되고 삼십 엑스는 육십이 돼서 x는 얼마야, 얘들아?
이.
이.
이가 나오지. 자, 이 번은 x는 이 여기까지 나왔고, 자, 여기 일 번은 여기 지울게. 여기는 괜찮지? 어, 여기까지 괜찮지?
자, 다음에 삼 번. 삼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마이너스 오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이다. 자, 우리 이건 어떻게 풀어줄까?
통분.
음, 뭐 통분을 해줘도 되지만 여기 분모에 분모에 있는 수들의 최소 공배수를 양변에 곱해줘도 되겠지.
최소
어, 그렇게 해주면 모든 계수, 계수들이 전부 정수로 변하겠지? 뭐 곱해야 될까, 은솔아?
십오, 아니 삼십.
삼십, 이, 삼, 오니까 다 곱해주면 삼십이 맞겠지? 그지? 자, 그럼 은솔아 계속 좌변 한번 불러볼래? 좌변?
잠깐만요.
음.
이십 엑스 마이너스 십.
이십 엑스 마이너스 십오는 우변은 어떻게 돼? 저기 그날?
우변에 그 십이 마이너스 십이 엑스
음. 마이너스 십이 엑스
더하기 삼십.
더하기 삼십. 그 다음에 나머지는 똑같이 지금까지 한 거라. 자, 얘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십오 이항시키면 플러스 십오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 엑스는 플러스 십이 엑스가 되지. 그럼 좌변은 더해줘서 삼십이 엑스는 우변은 사십오가 되겠다. 맞니? 자, 이거 계산해주면 삼십이로 나눠주면 어떻게 되지? 그냥 x는 삼십이분의 사십오.
저게 맞아.
됐니? 어. 자, 일단 적어놓을게. x는 삼십이분의 사십오. 자, 그 다음 사 번 마저 가자, 사 번. 자, 일단 사 번은 바로 뭐부터 뭐 곱해야 돼? 사 번은 양변에 백 곱해주면 되겠지?
C 아니 백.
어, 다은이가 불러보자.
네.
어떻게 돼? 백십 곱하면 좌변은
이십 엑스 플러스 사십.
이십 엑스 플러스 사십은
사십. 마이너스 십칠 엑스 마이너스 삼십사.
그치, 마이너스 십칠 엑스 마이너스 삼십사. 오케이.
아, 너무 착해.
자, 그 다음 얘도 이항시켜주면은 플러스 십칠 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사십이 되지. 따라서 좌변은 삼십칠 엑스는 마이너스 칠십사가 되는데, 자, 얘들아, 우리 어차피 해가 가장 큰 거 물어보고 있으니까 얘 어차피 음수지? 해가 어, 나눠주면은 마이너스 삼십칠분의 칠십사 이렇게 되겠지? 굳이 말하면 얼마야, 얘들아? 이거 삼십칠로 나눠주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지, 그지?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적어놓자. x는 마이너스 이. 자, 그 다음 마지막 거 풀어봅시다. 자, 오 번. 얘들아, 오 번씩 이거 뭐부터 해야 될까?
분배 법칙.
곱하기
응?
음, 네.
배분해요.
배분, 분배, 분배, 그지?
왜 어떻게?
어, 어, 괄호부터 풀어줘야지.
배분.
분배 법칙부터 해줘야지, 분배.
배분 배분.
어, 어.
반대야.
그지? 얼추 비슷했어. 어.
배분.
자, 그래서 자, 배분 아니고 분배해주면 어떻게 돼? 좌변은?
육 엑스 마이너스 팔.
육 엑스 마이너스 팔은 어떻게 돼?
삼 엑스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십오, 십오에다가 플러스 삼 있으니까 플러스 십팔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팔을 플러스 팔 우변으로 이항시켜주고 삼 엑스는 마이너스 삼 엑스 여기 좌변으로 이항시켜주면 삼 엑스는 이십육이 되겠네. 따라서 x는 삼분의 이십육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지. 있지.
뭐야, 다르게 나왔는데 맞았어.
자, 얘들아, 그래서 해가 가장 큰 게 뭐야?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 번.
우리 해를 다 구해봤어. 제일 큰 게 뭐야?
오 번.
오 번이지? 오 번 맞니?
네.
이거 해 구하는 방법 모르겠는 사람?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네, 근데 분수인데 어떻게 알아요?
어.
몇 개는 분수인데.
어. 얘 지금 이십, 삼분의 이십육이잖아. 삼분의 이십육을 어떻게 바꿔주면 되겠어?
일 분
대분수로 바꿔주면 되겠지? 대분수로 고쳐주면 어떻게 돼?
팔,
삼,
삼, 팔에.
팔에 이십사. 팔과 삼분의 이.
이,
이렇게 되겠지? 어때? 됐니?
네.
네.
아,
그럼 제일 크지? 얘는 뭐야? 얘는 기껏 해봐야 뭐 일과 삼분의 삼십이분의 십삼이 되겠지? 됐니? 왜 이렇게 좋아해? 왜 그래 왜?
아, 너무 재밌어서요. 문제풀이가 너무 재밌어서.
됐니? 이해됐어 그냥?
네.
나와서 나와서 뭐, 뭐 때문에 웃었는지 나와서 설명해볼래?
네? 아, 그, 예, 아니, 문제풀이가 너무 재밌어서요.
어.
문제풀이, 문제풀이.
문제풀이 재밌다고?
아니, 저보다 얘가 훨씬 많이 웃었는데, 제가요? 아니.
오늘 다은이 덕분에 오늘 아홉 시까지 달려야겠네?
아홉 시요?
얘네만 그래요, 얘네만.
어.
그럼
자, 얘들아 이해됐니 이거?
네.
근데 이거 왜, 왜 이렇게 많이 틀렸어? 다 틀렸잖아.
저 맞았는데요.
다 맞았는데요? 이게 분수가 헷갈려가지고.
문제 헷갈려서?
제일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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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고르는 줄 알았어요.
작은 거 고르는 줄 알았다고?
네.
봐봐, 지금 두 명 빼고 다 틀렸잖아 얘들아.
네.
응?
아, 근데.
이 번 했는데 저.
응?
이 번 했어요.
이 번 했다고? 제일 작은 것도 아닌데? 이 번은? 사 번이 제일 작은데?
계산 실수인가 봐요.
일 번으로 했는데.
일 번은 왜?
일 번 다 풀었는데 그 막 오, 오로 나왔었는데 오가 제일 커가지고.
아, 이 삼분의 이십육이랑 오 중에 뭐가 큰지 몰라서?
아니, 그게, 그게 아니라 그, 저 오 번이 저렇게 안 나왔어요.
음. 음, 이렇게 안 나왔어? 이제 이해됐어 그러면?
네.
음. 자, 지울게. 넘어갈게 얘들아. 여기 질문 있어 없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맛있나?
네.
어, 현생이 괜찮아? 오케이.
너무
얘들아, 너희 계속 뒤에 보고 떠들면 선생님 오늘, 선생님 앞으로 화목, 너희 화목이잖아.
앞에 봐.
네.
오, 칠, 오, 오에서 칠 하고 칠에서 팔까지 선생님 항상 시간 남거든?
예?
예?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지, 얘들아?
모르겠어요.
그 뒤에 수업 있어요?
칠에서 팔 항상 그 뒤에 선생님 수업이 여덟 시부터 또 시작해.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거든?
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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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로.
한 시간이 남아, 얘들아.
아, 저는 저는 영어 가야 돼서 안 돼요.
선생님이랑 함께 할까?
저도 집 가야 돼요.
선생님도 좀 씻어야 돼요.
저도 국어 가요.
<laughs> 뭘, 뭘 이럴 때만 선생님 생각, 이럴 때만 선생님 배려해 주는 거야? 이럴 때? <laughs>
뭔 생각하셔야죠.
지금 먹어봐도 돼요?
어? 어, 어, 조용히 먹으면서.
먹어봐도 돼요?
뭐 먹어놓고 허락받는 거야, 지금? <laughs>
이거 뭐예요?
누가 크래커?
알다.
자, 육 번은 됐고.
오 번.
자, 그 다음에 팔 번에 삼 번. 팔 번에 삼 번 볼게, 얘들아. 준서야, 이거 풀 때 뭐부터 해야겠어?
네. 분배 법칙.
분배 법칙. 그래, 분배 법칙 해주면은 해보자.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이, 스, 는, 아, 잠깐만.
는?
아니, 마, 빼기.
빼기?
빼기는,
지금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이랑 x랑 이렇게 곱해주고 마이너스 이랑 얘랑 곱해지는 거지.
아, 플러스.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만나면 얘들아 부호가 뭐야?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지. 플러스. 자, 플러스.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곱해줘야 돼 이거?
이로.
플러스
플러스 삼분의
삼분의
이 마 이 마 이 마 이
삼분의
뭐, 뭐야? 뭐야?
이, 이 빼기 이 빼기 사 엑스
버퍼링 걸렸어? 이
플러스
플러스 아.
플러스.
사 엑스.
자, 우리 이렇게 해보자. 우리 어려우면은 이거 어려우면 어떻게 계산하냐? 자, 일단 우리 이거 두 개 만나서 마이너스 이랑 얘랑 만나서 플러스가 되지. 일단 얘들아 플러스가 되고 삼분의 이만 이제 곱해주면 되잖아. 여기 부호는 이미 정했고 부호 정했고 이만 분자에다가 곱해주면 되겠지.
네.
그지? 왜? 얘 이가 뭐야? 일분의 이잖아. 일분의 이. 그러니까 분자에다가 이거 곱해주면 된다고. 어떻게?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 엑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지. 이해됐어? 어. 얘를 마저 풀면 어떻게 돼? 얘도 이제 분배가 가능하니까 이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겠지. 이 마이너스 사 엑스. 괜찮니?
는 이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될까? 이게 얘는 먼저 계산해버릴까? 얘는? 계산 쉬우니까 x지, 그냥 x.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지 우리?
네.
이항.
이항?
삼 곱해요.
계산.
삼 곱, 육 곱해요.
어, 육을 먼저 곱해주고 싶지? 어, 그래야 조금 더 쉽게 나올 것 같아. 어. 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자, 여기 보면은 분모에 삼과 이가 있으니까 삼과 이의 최소 공배수인 육을 곱해주자고, 양변에. 자, 이렇게 괄호치고 전체적으로 곱해줘야지. 자, 이렇게 곱해주면 좌변은 어떻게 돼? 좌변 한번 불러볼까, 준영이?
어, 삼분의
삼분의?
아, 육 곱하기 어, 십팔 분의
육, 육이 곱해졌어. 어. 어? 어? 어?
어,
준영아! 너 방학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학원 방학 동안에.
어, 삼분의
아니, 이거 곱하기 육이 우리 항이 지금 몇 개야, 여기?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있잖아. 크게 보면은, 크게 보면. 그치?
네.
이렇게, 이렇게 분배를 해줘야지, 얘들아. 여기 플러스를 기준으로, 플러스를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분배를 해줘야지.
X
그건 육 엑스.
육 엑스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삼이랑 육이랑 어떻게 돼?
이제 그 곱해요.
곱해?
와. 아, 더, 더해요.
어?
와, 까여서 많이 슬펐구나.
아니 원래 이, 아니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선생님, 제가 해볼게요.
어, 어, 그래.
이거 하나만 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알려치기 해서 이로 바꿔.
뭐, 지금 뭐라고? 어, 한 시간 더 하고 싶다고? 어, 어, 어.
아.
사 엑스 마이너스 십육 엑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육 엑스.
아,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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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엑스.
자, 그러니까 삼이랑 육이랑 이렇게 약분이 되지? 이로.
네.
그치?
네.
그 다음에 이 이를 이제 분배 법칙 시켜주면은 사 마이너스 팔 엑스지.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 엑스.
틀렸지?
아니에요.
오케이.
다 바꿨잖아요, 다시.
자, 그 다음에 얘는 그럼 어떻게 돼? 이랑 육이랑 약분돼서 삼이 되고 삼, 이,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나오지. 준서 이해됐어?
예.
어. 현승이 괜찮아?
네.
은찬이 괜찮아? 이해됐어 안 됐어 은찬이?
네.
이해됐어 안 됐어? 안 됐지 너? 어디? 딱 말해 딱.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여기가 이해가 안 돼 좌변?
네.
좌변 다시 보자. 좌변. 맞아. 여기가 어, 이거 복잡할 수 있어.
아, 저거.
어?
다은이가 과제 하나 더 달래요. 아니에요, 저 정, 정리하고 있어요.
아, 나 여기다 적어놔야겠어. 한 시간 지금 한 시간 더 지금 십 퍼센트.
에?
십 번이 누구예요?
다 같, 쌤 근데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십 퍼센트라고요?
다 같이지. 연대 책임이지. 연대 책임.
네?
아, 군대 아니잖아요, 여기.
오.
맞아요.
그, 그렇긴 하지만 난 그렇게 할 거야 나는.
할렐루야.
<laughs> 자, 육 이렇게 곱할 거잖아.
개개인, 개개인.
육을 곱할 거잖아. 육 곱하는 건 알겠어? 괜찮아?
네.
네.
어. 육 곱하는 거 알겠지? 그 육을 이제 여기 지금 항을 이 플러스를 기준으로 이렇게 분배를 얘랑 곱해주고 육을 얘랑 x랑 곱해주고 육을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사 엑스랑 이렇게 곱해줄 거야.
아, 네.
분배해줄 거야. 알겠니? 자, 그럼 얘부터 일단 먼저 곱해보면 육 엑스가 된다는 거 알겠지?
아야.
네.
그 다음에 얘랑 육이랑 얘랑 곱하면 삼이 약, 삼이랑 육이랑 약분이 되잖아.
네.
얘는 분자에 있고 얘 분모에 있으니까 약분이 되지. 뭐가 남아? 이가 남지. 이렇게 이랑 얘랑 같이 곱해주면 되겠지.
이요. 네.
이랑 얘랑 곱하면은 플러스 플러스지? 여기 앞에 플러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팔 엑스 이렇게 된다는 거 이해됐어?
팔 엑스. 네.
이해됐어?
네.
오케이. 그럼 뒤에 건 쉽죠. 오히려 이렇게 약분되면서 삼 남고 우변은 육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지. 자, 우선 여기까지 하고 동류항끼리 먼저 계산부터 하자.
동명이요?
어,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동류항 배웠잖아 우리.
동유야.
음.
동영이요? 아.
동류항 먼저 배웠지?
네.
음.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이렇게 동류항이잖아, 그지? 어.
그, 마이너스 팔.
더해주면 마이너스 이 엑스지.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는 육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지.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육 엑스를 좌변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고 플러스 사는 우변으로 넘겨주면은 마이너스 사가 되지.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팔 엑스는 마이너스 칠이 되고 따라서 x는 얼마?
팔, 칠.
네?
대놓고 하라.
이거 솔직히.
오늘 상태가 많이 안 좋아. 어. 자, 팔분의 칠이지?
팔분의 칠. 네. 진영아!
자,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다.
네, 근데 여기 위에 거에선 마이너스 이엑스 없었는데 어디서 왔어요, 또?
여기 여기 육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
아,
그러니까 동류항끼리 계산. 이거 괜찮아? 그나 이거 할 줄 알아?
네.
다 괜찮아? 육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가 마이너스 이 엑스인 거 안 괜찮은 사람 손.
으아.
괜찮지?
저요.
어. 안 괜찮아?
네.
육, 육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 이거 일단 동류항인 건 알아? 계산 가능한 건 알겠어?
네.
네.
문자, 문자가 같고 차수가 같잖아 여기. 그지?
네.
맞니?
네.
그러면은 계수끼리만 계산해주면 된다. 이런 동류항끼리는 계수끼리 계산해주면 된다. 계수끼리 계산하면 육 마이너스 팔이지 얘들아.
네.
이해됐어? 그 다음에 뒤에 x 그대로 써주면 되는 거야. 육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x. 계수끼리 계산해서 새로운 계수를 만들어주는 거야.
네.
이해됐어? 이렇게 해서 육 마이너스 팔이 마이너스 이인 건 알고 있지?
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겠다. 괜찮아? 괜찮아?
네.
어. 자, 여기까지 질문!
음, 없네.
끝? 인가요?
자, 얘들아, 십이 번 풀었니? 다들 십이 번?
네.
네.
십이 번 맞았어?
네.
네.
십이 번 맞았고.
아니요.
십삼 번은?
아니,
맞았어요.
아니요.
풀이했는데.
십삼 번 틀렸어?
한 시간 남았.
맞았어요.
아니.
십삼 번 맞았어?
네, 십삼 번.
한 시간 남았.
자, 그러면 우선은 얘들아 일 차 방정식 풀이 여기까지 진행하고 바로 일 차 방정식 활용 넘어갈게.
스텝 투요? 아닌가?
여기 여기 활용. 자, 얘들아 이제 일 차 방정식 활용 다들 꺼내보자. 우리 이거 이미 나눠줬었지 선생님이? 응.
너무 어려웠어요.
일단 보이는 거 다 가져왔어요.
음, 음, 그래, 다 잘 가져왔네.
이제 여기서
오늘 뭐 빈손으로 가져온 사람은 없겠지?
어, 준영이.
준영아. 아니, 먹을래?
그냥 이거예요.
일 차 방정식 활용. 그거 말고 활용.
갑자기?
뒤에, 뒤에, 뒤에 없어?
아, 뒤에 있나?
오천 원만.
뒤에 넘겨봐.
어?
오천 원만 주세요.
페이지 몇 쪽이냐면 일 차 방정식 활용 개념원리 페이지 백구십 쪽이야. 백구십 쪽. 없는 사람 빨리 손. 없는 사람 빨리 손.
없는 것
있어요.
선생님 왜 없지?
같아요.
왜 없어?
이거 맞아요?
이거 버리고.
어, 맞잖아. 백구십 쪽.
맞아요? 몰랐어요.
맞잖아. 있고, 있고, 있, 있지?
이거
있고, 있고.
이거
선생님 왜 없어?
아,
있네.
없는가?
자, 얘들아, 활용 같은 경우는 여기 개념은 선생님이 간단하게 이미 했고, 이미 문제 여기 하나씩 풀면서 너희들이 확인 체크, 확인 문제를 같이 풀어볼 거야, 너희가. 선생님이 이거 풀어주면, 이 동그라미 문제 풀어주면 너희가 밑에 확인 문제 푸는 식으로 진행을 하자. 활용 좀 어려우니까. 알겠지?
네.
하...
안 보여요.
숙제 아니었어요, 이거?
숙제긴 숙제였는데 좀 어려우니까 선생님이.
저기 앞에만 꺼보면 안 돼요?
아니, 검은색이랑 바꾸면 될 것 같은데요?
불이, 불이요.
그래? 앞에만 끄자고?
야.
앞에만 끄면 딱. 아니, 아니, 안 보여.
어?
안 보여요.
안경
안
안 보여요. 안
괜찮은 것 같아요?
보여요.
보여요.
아닌데요?
안 보여요.
잘 보여요.
자, 이게 나, 이게 나.
다 끄는 게 나아.
딱 말해. 아, 일단 둘 중에 하나만. 자, 이게 나 일 번, 이 번. 자, 일 번, 이 번.
일 번, 일 번이요.
일 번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어, 조용히 하고, 조용히 하고.
삼 번.
올라간다, 이거 계속.
아,
이게 뭐야?
말장난 할 시간이 없어, 지금. 말장난 할 시간이 없다고. <laughs> 너희들 풀이, 풀이를 그런 식으로 푸는데, 지금, 어? 자, 나이에 대한 문제. 현재 어머니와 딸의 나이 차는 스물여섯 살이고, 칠 년 후에 어머니의 나이는 딸의 나이의 두 배보다 다섯 살이 더 많아진다고 한다.
현재 어머니의 나이를 구해라.
피씨방.
자, 얘들아, 구하라는 거 미지수를 뭘로 두면 되겠어? 미지수를 x로 두면 되는데 뭐를 x로 둘까 여기서는?
X.
X, 아니,
아니, 딸,
나이요.
엄마, 엄마 나이.
딸의 나, 아닌가?
자, 지금 구해야 되는 게 뭐야 지금?
아니, 그러니까 이제 엄마
엄마 나이.
현재 어머니의 나이지.
나이요.
현재 현재 어머니의 나이지.
아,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 나- 나이를
어, 그치.
아,
X로 하면.
어머니 나이를 x를 x라고 하면 되겠지.
네.
그치? 됐니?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자 보면은 현재 어머니와 딸의 나이 차가 스물여섯이래. 자, 어머니 현재 현재야 현재 현재 어머니가 x. 그럼 현재 딸은 몇 살이 몇 살로 표현할 수 있겠어 우리?
X.
현재 어머니와 딸의 나이 차가 스물여섯 살이다. 자, 그러면은 딸의 나이는 몇 살일까?
스물여섯 살.
X 빼기 이십육?
자, 우리 말을 잘 봐야 되는데 어머니와 딸의 나이 차가 스물여섯 살이래 현재 얘들아. 근데 어머니가 지금 X세지? X살이지? 딸 나이가 어머니 나이보다 많겠어? 더
아니요.
아,
적겠지?
네.
근데 스물여섯 살 차이 나니까 어떠, 어떻게 놔주면 돼?
X 빼기 이십육.
X 마이너스 이십육 이렇게 놓으면 되겠니?
네.
어, 이렇게 해야 어머니와 딸 나이 차이가 스물여섯 살 차이인 거지. 자, 그 다음에 칠 년 후에 어머니와 나이 딸, 어, 어머니의 나이는 딸의 나이의 두 배보다 다섯 살이 더 많아진다. 자, 그럼 칠 년 후에 식을 세워봐야겠지. 그럼 칠 년 후로 가보자. 자, 칠 년 후면은 어떻게 되겠어? 나이가 일곱 살씩 많아지겠지? 그럼 어머니 나이는 x 더하기 칠. 그 다음에 딸 나이는 x 더하기 x 마이너스 얼마야?
십구요.
십구.
십구. 자, 그런데 여기 식 세워볼게 한번. 칠 년 후, 칠 년 후 어머니의 나이는, 어머니의 나이 x 플러스 칠은 딸의 나이 x 마이너스 십구의 두 배보다 두 배, 그지?
네.
곱하기 이 보다 다섯 살이 많아진다고 하니까 여기다 뭐 해야 돼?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오까지 해줘야겠지? 얘들아, 지금 뭐 했어 선생님이? 여기, 여기 줄 이거 한 줄 가지고 지금 이런 식으로 식 세웠는데 할 수 있겠니 다들?
네.
아니요.
어려워?
네.
어디 부분이 어려운 것 같아? 이렇게 놓는 거?
다요. 네.
현재 어머니 나이. 선생님이 말했듯이 어, x를 뭘로 둘지 그거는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을 x로 두는 게 가장 빈도수가 많아. 어, 그렇게 해주면 돼. 웬만하면. 어, 백 퍼센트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문제 따라서 조금씩 다른 건 있어. 하지만 웬만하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 현재 어머니 나이 물어보고 있지? 물어보고 있는 것을 x로 두면 된단 말이야. 그렇게 해가지고 시작하면은 우리가 여기, 여기 첫 번째 줄에서 이거 가지고 이런 식 세울 수 있었지? 이런 식. 어머니와 딸의 나이를 x로 표현할 수 있었지? 이 첫 번째 식 가지고, 첫 번째 문장 가지고. 그 뒤에 뭐 했어? 그 뒤에 칠 년 후에 어쩌고저쩌고 나온 문장, 이 문장을 가지고 우리가 x를 활용한 일 차 방정식을 만들어낼 수 있었지. 그 다음은 뭐야? 우리가 일 차 방정식 풀이를 해주면 되는 거지. 오늘 테스트 본 거. 그래서 선생님이 테스트 본 거야. 여기까지 식 세웠는데 이거 x 못 구하고 앉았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지?
안 돼요.
됐지? 자, 이거 풀어보자. 자, 뭐부터 해줘야 돼, 은솔?
이게 아니 그 가로
어, 괄호부터. 어, 이거 무슨 법칙이라고?
분배 법칙.
분배 법칙, 그치? 오케이. 자, x 플러스 칠은 이엑스 마이너스 삼십팔 플러스 오. 마이너스 삼십팔 플러스 오는 여기 동명이지, 얘들아? 상수항이니까. 자, 계산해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십삼이지. 자, 그 다음에 이엑스 여기다가 좌변으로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이엑스고 플러스 칠 우변으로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칠이 된다. 따라서 좌변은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삼십삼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사십이 되겠네. 따라서 x는 얼마? 사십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